운영수석입니다. 최근 바이낸스 글로벌이 국내 거래소 고팍스를 인수하며 사실상 한국 시장에 재진입하였습니다. 바이낸스 글로벌은 국적이 불분명하고 실체가 확인되지 않는 무국적 거래소로 국내 금융당국의 감독망에서 벗어나 있습니다. 바이낸스는 과거 자금 세탁과 범죄 조직의 자금 은닉 통로로 적발되어 처벌받은 전력이 있고 미국과 일본 등 주요국에서는 이미 제재를 받거나 퇴출된 바 있습니다. 그럼에도 우리 금융당국은 절차상 문제없다는 이유만으로 실질적 통제장치 없이 재진입을 허용했습니다. 바이낸스는 초대형 규모의 가상자산 거래소로 국내 투자자의 이용 비중도 적지 않습니다. 그러나 거래소의 서버, 자금 흐름, 이용자 정보 어느 하나 당국이 직접 확인할 수 있는 장치가 전무합니다. 이 상태에서 거래 규모만 확대된다면 이는 금융주권의 공백이자 범죄 악용의 위험지대가 될 수밖에 없으며 국내 시장은 해외 거래소의 자금 세탁 통로로 전락할 수 있습니다. 지금 필요한 것은 형식적인 허가 절차가 아니라 실질적인 감독과 관리 체계의 재점검입니다. 관계당국은 고팍스 인수 승인 과정과 실제 운영 구조를 다시 들여다보고 바이낸스 글로벌과 고팍스 간의 오더북 공유를 절대 금지해야 합니다. 이는 거래 주문과 유동성이 해외 본사 시스템으로 직결되는 것을 막아 국내 시장의 통제력과 자금 흐름의 투명성을 확보하기 위한 최소한의 조치입니다. 국내 투자자 자금의 분리보관과 정보 접근권 확보가 전제되지 않는 한 바이낸스 글로벌의 국내 영업은 허용되어서는 안 됩니다. 금융정보분석원과 금융위원회는 이를 우선 점검하고 명확한 기준을 세워야 합니다. 또한 해외 거래소라고 하더라도 국내 이용자 자금이 거래되는 이상 국내법상 보호장치와 국제공조 체계를 강화해야 합니다. 자금 세탁, 불법 거래, 제재 회피 등 범죄적 이용을 원천 차단하기 위한 실효적 제도 개선이 절실합니다. 가상자산 제도화의 성패는 바이낸스 글로벌과 같은 감독 사각지대를 얼마나 신속히 메우냐에 달려 있습니다. 제도화의 취지가 시장의 투명성과 안정성 확보에 있다면 이 같은 사례가 제도 공백 속에 방치되어서는 안 됩니다. 국민의힘은 금융주권과 투자자 보호를 위해 관계당국의 조치가 제대로 이행되는지 끝까지 점검하겠습니다.